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입니다. 자, 오늘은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십자인대 같은 경우는 무릎에 전방 십자인대와 후방 십자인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보통은 축구나 농구 이런 격렬한 스포츠 활동을 하면서 잘 파열이 되고요. 일상생활이나 교통사고로 무릎에 강력한 외력을 받으면 잘 파열이 됩니다. 예전에는 십자인대가 파열되면 대부분 영구장애가 나왔거든요. 근데 요즘은 수술적 치료가 잘 돼서 간혹 장애가 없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자, 오늘 사례도 후방 십자인대 파열로 십자인대 재건술을 받았는데 일 년이 지나도 동요가 거의 없는 분의 사례입니다. 자, 무릎은 신체에서 굉장히 불안정한 관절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무릎에 동서남부 각각 잡아주는 인대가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내측, 바깥쪽에 있는 외측 측부인대가 있고요. 전방에서 잡아주는 전방 십자인대가 있고 후방에서 잡아주는 후방 십자인대가 있는데, 이 인대가 파열돼서 수술을 해도 무릎이 밀리는 불안정성이 있으면 이걸 동요장애라고 합니다. 자, 동요장애는 stress view나 케이티 기계로 무릎을 밀었을 때 이 밀리는 정도가 크면 클수록 동요장애는 더 많다라고 하는데요. 보통 건강한 무릎을 기준으로 해서 다친 무릎이 최소 오 밀리미터는 더 나와야지 장애가 있다고 합니다. 예, 통상적으로 전방 십자인대보다는 후방 십자인대가 나중에 예후는 더 안 좋은데요. 저희 의뢰인도 후방 십자인대가 파열돼서 몇 번의 동요 검사를 받았지만 동요가 일, 이 밀리미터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자, 원래는 소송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소송을 가가지고 신체 감정에서 만약 동요가 한 일에서 이 밀리미터밖에 안 나오면은 장애가 없거나 아니면 극히 적은 한시장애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 사건을 소송이 아닌 비소송으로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십자인대는 다친 다리인 환측하고 안 다친 다리인 건측하고 서로 비교를 하거든요. 똑같은 힘으로 다친 무릎과 안 다친 무릎을 밀어가지고 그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를 봅니다. 근데 저희 의뢰인은 다친 다리도 동요가 좀 나오고 안 다친 다리도 동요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를 하니까 서로 차이가 일, 이 밀리미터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보험회사 보상과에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분은 안 다친 다리 건측도 생리적 동요가 있는 점, 그리고 다친 무릎에 있는 십자인대가 아직 충분히 이완이 안 된 점, 그리고 실제 생활에서 무릎의 불안정성을 느끼고 있는 점, 소송을 해서 일, 이 년 뒤에 평가를 하면 동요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점을 얘기해서 보통 십사 점 오 퍼센트의 영구장애를 적용하는데 여기서 삼분의 이만 적용해서 사건을 마무리하자, 이렇게 보험사에 저희가 주장을 했고, 보험회사에서 다행히 저희 주장을 받아들여 가지고 이 사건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주어진 상황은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었거든요. 일 년이 지나면서 실제로 이분은 동요장애를 느끼는데 객관적인 검사를 하니까 이 검사에서는 동요가 별로 안 나오고 결국은 보험사를 설득하는 방법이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다행히 의뢰인분도 만족하고 합의를 하셨고요. 사건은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 케이스는 좀 특이한 케이스였고요. 대부분 십자인대 파열로 재건술을 하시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동요장애가 남습니다. 교통사고나 배상책임 같은 경우에 이 동요장애는 생각보다 장애율이 크고요. 배상받는 금액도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혹시나 보험사에서 십자인대 파열이 되었는데 한시장애를 주장하거나 아니면 턱없이 낮은 금액으로 합의를 하자고 종용을 하면은 언제든지 저희 보상과 배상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해결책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